전쟁은 정통성 없는 놈들이 정통성 세우려고 하는 게야.
아, 그것이 정치적 경륜이지.
하루가 멀다고 쳐들어와 남의 백성 채 죽이는 게 정치적 경륜이가.
아, 즉위 초기에 정권 장악하고 국론 통일하려면 다들 하는 거 아니여?
대야성에서 내 딸내미 죽이 빈 거 벌써 잊어삔나.
누구 신라 시벌놈들 오백오십사 년 옥천 땅에서 우리 고조할아버지 성왕을 죽여서 어디다 묻었어? 지난 백 년 동안 너희 조상하고 우리 조상하고 전쟁하면서 있었던 일 한번 시부려 볼까?
니캉 내캉은 같은 하늘 아래서 살 수 없는 존재대.
住口！这次真的介入，是看你们太放肆了，真要来个明白。
아, 뭘 까라는지 구체적으로 말해보란께?
朝规问题，朝规是弱小国对我大唐。